그 이후에 친구와 합류해서 교무실 쪽으로 걸어가려는데 사회 선생님이 저희를 보시곤 정색하며
야, 너 뭐야, 이리 와봐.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희는 쭈뼛쭈뼛 선생님께 갔습니다. 선생님은 저희를 잠시 보시더니
뭐야, 졸업생이잖아, 이거. <laughs> 웃어야 돼?
네.
<laughs> 아, 자식들아.
웃음호. 예. <laughs> 그때 한껏 긴장했던 저희 마음은 사르르 녹았고 선생님 <laughs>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하며 반가워했습니다. 이제 친구와 고3 교무실에서 친구와 함께 <laughs> 죄송합니다. 지각했습니다 하면서 들어갔습니다. 선생님들이 저희를 보시고는 한 5초간 멍하니 서 계시더라고요. 그때 저희를 알아보신 학생부장 선생님이 라는 물음에 당당하게 예, 지각해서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야, 너희 왜 왔어?
그제서야 선생님들이
아, 오늘 만우절이. <laughs> 홍님, 연기 예, 해주세요.
다른 선생님 1, 선생님 1이요.
아, 오늘 만우절이구나.
그러게 만우절에서 애들 이러고 왔네.
야, 나 이거.
아, 분위기 좋다.
야.
만우절이네. 웃으셨습니다. 그렇게 오랜만에 학교 탐방을 하며 선생님과 재학생들 속이기를 계속했는데요. 이번엔 체육 선생님과 합작을 했습니다.
오, 와.
아, 다른 건물에 있는 교무실에 들어가서 자, 중년 남성 체육 선생님,
저, 이번에 고3에 새로 전학 온 두 명입니다. 인사시키러 왔어요.
저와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육 선생님.
전학생 담당 선생님 어디 계시죠?
고3에 전학을 왔다고 하니 고3에 전학을 왔다고 하니 다른 선생님들은 놀라는 분위기였어요. 놀라는 분위기.
고3이에요? 아, 고3?
고3이 전학을?
고3인데 전학을 왔단 말이야?
고3이요?
야,
말도 안 돼요.
전학생이요?
고3이 어떻게 전학을
아, 고3이라고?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죠?
하니? 하며 혼란스러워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 선생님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그냥 선생님과 같이 3학년 교실에 따라 들어갔는데 선생님께서 갑자기 여자 영어 선생님?
네가 여자 영어해.
여자 영어 선생님.
여자에 내가 번역해줄게.
네?
<laughs> 원어 선생님 빨리 자 시작.
여자 영어 선생님. 자, 이번에 서울에서 아, 여자 영어 선생님.
<laughs> 자, 한글로 해. 영어 선생님 자 시작.
This time in Seoul.
자, 이번에 서울에서 전학 온 학생 2명 <laughs> 소개할게요.
Come back home and to student. Okay, come. Nice to meet you. Okay. 라고 하셔서 저희도 갑작스럽게 그때부터 소심한 전학생 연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반 애들 어머, 서울이야?
헐, 대박! 진짜?
Are you Oh my
야, 조용히 마!
Today 만우절!
God!
진짜야?
야, 진짜 전학생이야! 라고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게 단 한 시간 만에 일어난 일이란 겁니다. 와, 버라이어티 했네요.